부모공천 하신 후에 나라에게 충성하자. 자, 가자! 어이, 이유!
안녕하세요. 딴 따라 키포시다. 이거 마음 따라 살아가는 나라 놈의 시 한 편 들려주겠소. 자, 여기로 face on. 다 편히 즐겨 모두 흥겨운 새 노래. 장단에 맞춰서 간단히 패턴에 상당히 다쳐도 단단히 배웠네. 여전한 상태지 매크로 똑같은 걸 되풀이해도 계속하지 또 어리석은 판단이었다면 아마 그들 말 맞다나 나도 하다 말다 그러자 갑자기 번득한 것처럼 정 차려야지 하며 장비 팔아야 이놈만 나 모든 걸 담았을 두 번 죽어도 절대로 나는 포기 안해. 담 넘어갈 땐 이미 큰맘 먹고 여길 왔게. 그런 여길 보쇼 나를 보쇼.
금능농사 잘 되기를 빌나이다.
지금 날 어디 가보겠어. 날 좀 벗어. 이런 걸 어디 가보겠어. 날 좀 벗어. 우리가 지금 여기 짠소. 날 좀 벗어. 모두 여기 집중. Look at me. Oh yeah, 이 순간 우린 여기. Look at me. 딴 데선 절대 볼 수 없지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.